사진 출처, 재활용된 제품이 새롭게 포장되는 과정을 묘사한 이미지 챗gpt 생성, 비즈니스 세계에서 변화에 적응하는 기업만이 살아남는 다는 말은 진리처럼 여겨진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기존 방식을 고수하는 기업은 점차 도태되지만 과거의 자원을 새로운 방식으로 활용하여 혁신하는 기업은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다. 이러한 전략을 잘 설명하는 개념이 바로 차시환혼, 차시환혼이다. 차시환혼은 삼십육 계에 나오는 전략 중 하나로 죽은 자의 육신을 빌려 영혼을 되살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 이를 현대 비즈니스에 적용하면 기존에 사라져가던 사업 모델이나 버려진 자원을 재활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전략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러한 전략을 성공적으로 활용한 기업들은 과거에 존재했던 사업 아이템을 단순히 되살리는 것이 아니라 시대의 변화에 맞게 업그레이드하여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데 성공했다. 그렇다면 실제로 차시환혼 전략을 활용하여 성공한 중소기업들의 사례는 무엇일까? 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기업들은 이에 맞춰 끊임없이 새로운 전략을 모색해야 한다. 그러나 모든 기업이 처음부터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할 필요는 없다. 기존의 자원을 현명하게 활용하고 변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중고폰 시장을 혁신한 착한텔레콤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다. 한때 중고폰은 개인 간거래나 소규모 업체에서만 유통되는 시장이었다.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중고폰은 품질이 떨어지고 신뢰하기 어렵다는 인식이 강했다. 그러나 착한텔레콤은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고 중고폰 시장을 체계적으로 정비하여 신뢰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유통구조를 구축했다. 기존 대기업들은 중고폰 사업을 주요 비즈니스로 다루지 않았지만 착한텔레콤은 이 점을 기회로 삼아 적극적으로 시장을 개척했다. 특히 철저한 검수 과정을 도입하여 중고폰도 새 제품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품질을 보증하고 합리적인 가격과 알뜰폰 요금제를 결합하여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했다. 그 결과 착한텔레콤은 중고폰 시장에서 신뢰를 구축하며 연매출 오백억 원을 돌파하는 성과를 거두었다.
또한 중고폰 구매를 망설이던 소비자들의 인식을 바꾸는 데 성공하며 시장을 더욱 확대해 나가고 있다. 중고폰은 새 휴대폰보다 못하다는 기존의 편견을 뛰어넘어 품질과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 착한텔레콤. 변화하는 시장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유연한 전략을 펼친 기업만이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한 사례다. 넷플릭스가 버린 디비디 시장 레드박스가 살렸다. 넷플릭스가 디비디 대여 사업을 포기하고 스트리밍 서비스로 전환했을 때 많은 기업들은 디비디 시장이 쇠퇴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그러나 레드박스, 렛복스는 이와 다른 길을 선택했다. 넷플릭스가 떠난 시장을 기회로 삼아 기존 디비디 대여 사업을 현대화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재구성한 것이다. 레드박스는 저비용 자동화 시스템, 키오스크를 활용해 디비디 대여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운영 비용을 최소화했다. 또한 인터넷 스트리밍 이용이 어려운 미국 농촌 지역과 오프라인 소비자를 주요 타겟층으로 설정하여 시장을 확장했다. 저렴한 가격과 편리한 접근성을 강점으로 내세운 레드박스는 여전히 디비디를 원하는 고객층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그 결과 레드박스는 현재 미국 전역에 사십 개 이상의 디비디 대여 키오스크를 운영하고 있으며 연매출 칠억 달러, 약 구천영억 원을 기록하는 등 독자적인 시장을 구축했다. 레드박스의 사례는 모든 변화가 반드시 새로운 혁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기존 시스템을 유연하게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시장 기회를 창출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변화를 무조건 따르기보다 기존의 가치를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것이야말로 지속가능한 성장 전략임을 증명한 것이다. 기업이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할 필요는 없다. 기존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시장의 변화를 면밀히 분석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특히 중소기업이 대기업과 경쟁하는 환경에서 이러한 전략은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된다. 이를 잘 보여주는 개념이 바로 차시환혼, 차시환혼 전략이다. 차시환혼 전략이 주는 비즈니스 인사이트. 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능력이 필수적이다.
차시환혼, 차시환혼 전략은 이를 실현하는 강력한 경영 방식 중 하나로 여러 성공 사례를 통해 그 중요성이 입증되고 있다. 첫째, 기존의 것을 버리지 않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중요하다. 착한텔레콤은 중고폰 시장을 체계적으로 정비하여 소비자들이 중고폰을 신뢰할 수 있도록 품질을 보증하고 합리적인 가격과 알뜰폰 요금제를 결합하는 방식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다. 버려진 자원이라도 제대로 활용하면 충분한 기회를 창출할 수 있음을 보여준 사례다. 둘째, 대기업이 포기한 시장에서 기회를 찾아야 한다. 넷플릭스가 디비디 대여 사업을 포기했을 때 레드박스는 이를 기회로 삼아 자동화 키오스크 시스템을 활용해 디비디 대여 서비스를 현대화했다. 대기업이 떠난 자리를 차지하며 독자적인 시장을 구축한 것이다. 이처럼 대기업이 외면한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것도 성공적인 비즈니스 전략이 될 수 있다. 셋째, 변화에 적응하는 기업만이 살아남는다. 시장 환경은 빠르게 변하고 있으며 과거에 성공했던 방식이 언제까지나 유효하지는 않다. 그러나 기존 자원을 재해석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기업들은 끊임없이 성장할 기회를 얻는다. 기업이 변화에 적응하고 기존 자원을 새로운 방식으로 활용하는 능력이 곧 지속 가능한 경쟁력으로 이어진다. 앞으로도 시장의 변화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유연한 사고방식과 혁신적인 접근법을 가진 기업들만이 살아남을 것이다.